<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칠 장의 시작 부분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전장 오 장과 육 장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였고 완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칠 장의 시작은 성전 건축에서 사람들을 위한 공간들을 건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솔로몬이 머무는 집, 재판을 하는 법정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부귀 영화의 성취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가르침 한 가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장과 칠 장 전체의 문장 구조를 살펴보게 되면 샌드위치 구조입니다. 성전 건축으로 시작을 하고 중간에는 사람을 위한 건축물이 등장하고 다시 성전 건축물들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장의 시작은 사람들을 위한 건축물들의 이야기이지만 오늘 본문 이후로는 다시 성전 이야기로 돌아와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본문은 우리들로 하여금 세 가지를 생각해 보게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어진 건물이던 사람을 위한 건물이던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으로서 신실하게 언약을 성취하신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에도 세상에도 계십니다. 두 번째, 예배를 위한 건축물 그리고 사람을 위한 건축물, 어느 것이 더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마음, 태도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지, 어떤 마음으로 세상 속에 사는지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삶 속에 늘 유혹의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는다라고는 하지만 혹시 그의 마음속에는 그 화려한 건물을 통해 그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들 모두는 그 유혹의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다시 말씀드리면 성전 건축 이후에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내일 본문에서는 다시 성전 건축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사람들을 위한 건축물들은 크게 네 가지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레바논의 숲속의 왕궁, 두 번째 법정, 세 번째 솔로몬의 왕궁, 마지막 네 번째 이집트의 공주를 위한 궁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적인 건물, 두 번째는 사적인 건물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공적인 건물로서 레바논 숲속의 왕궁과 법정 공간을 건축하게 됩니다. 이 건물들은 공식적인 일을 하기 위해 지어진 공간입니다. 일 절서부터 칠 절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이 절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삼 절 기둥 위에 있는 들보 사십오 개를 백향목으로 덮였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 사 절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고 오 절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비하였으며 육 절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칠 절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라고 기록을 합니다. 우선 일 절의 시작이 솔로몬이 성전을 제외하고 나머지 전체 왕궁을 건축하기까지가 십삼 년이 걸렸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의 반면에 성전은 칠 년 육 개월이 걸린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두 가지 사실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왕궁 전체의 크기가 성전보다 훨씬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 부분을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나라를 행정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필요한 공간으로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부정적인 부분으로 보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공주를 위해 따로 궁궐을 지어줍니다. 이것은 결국 나중에 솔로몬이 우상을 들여오게 되는 복선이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공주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 지어준 궁궐은 아닐 것입니다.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애굽을 향한 예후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공주를 잘 모심으로 정치적 협력의 의미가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면 나중에 솔로몬은 다른 후궁들을 위해 집을 지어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백성들의 노동을 필요 이상으로 착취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 절에 솔로몬이 성전 이외의 모든 왕궁을 다 짓기 위해서 총 십삼 년이 걸리게 되었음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 절서부터 육 절은 첫 공적인 건물로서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그 궁전이 레바논의 나무로 지었기 때문에 레바논의 숲의 궁전이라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을 성전의 크기와 비교하자면 약 네 배가 더 큽니다. 이 공간은 공식적인 일을 하기 위해 만든 공간입니다. 예를 들어 즉위식 또는 관료들이 회의를 하게 되고 다른 성경 본문들을 참고하게 되면 그곳에는 크고 작은 방들이 오백 개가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간은 귀한 보물이나 무기를 보관하는 장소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장소를 지금 시대로 비교하자면 대통령의 집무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 절은 두 번째 공적인 건물인 재판을 할 수 있는 법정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보좌의 주랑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것은 재판을 하기 위한 장소로서 화려한 왕의 의자와 백향목으로 온 마루를 덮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레바논 숲의 궁궐과 법정 공간의 건물입니다. 둘 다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문은 사적 건물들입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이 거하는 궁궐, 두 번째는 애굽 바로의 딸을 위한 궁궐입니다. 팔 절서부터 십이 절입니다. 솔로몬이 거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구 절 이 집들은 안팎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십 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십 규빗 되는 돌과 여덟 규빗 되는 돌이라. 십일 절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십이 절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팔 절에 솔로몬은 그가 거할 왕궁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그 건물 양식은 레바논 숲의 궁궐과 동일한 건축 양식을 사용했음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정략적으로 혼인을 맺은 이집트의 공주를 위해 궁궐 하나를 따로 지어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솔로몬이 많은 아내를 두고 그로 인해 우상 숭배를 저지르게 될 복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서부터 십이 절은 귀한 나무 백향목뿐만 아니라 귀한 석재, 즉 돌로 지어졌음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은 성전과 솔로몬의 궁궐이 동일한 양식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사적인 건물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큰 그림을 다시 말씀드리면 성전 공사와 성전에 들어갈 기구 제작 이야기 그 중간에 의도적으로 배치된 솔로몬의 궁궐 건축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큰 목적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명예까지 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가 구하지도 않은 부와 명예까지 주셨을까요? 그것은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 백성들을 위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간구했기 때문입니다. 부와 명예는 메인이 아닙니다. 그냥 보너스였습니다. 성전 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자의 마음이 진정한 예배의 마음일 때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를 받게 되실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우상들에게 빼앗기자 하나님은 끝내 성전마저도 무너뜨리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주일에 교회에 나와 있어도 예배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내가 세상의 직장에 있더라도 내가 예배자의 마음을 가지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예배를 위한 건축물, 사람을 위한 건축물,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자의 마음을 갖고 사느냐 안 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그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스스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무엇을 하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오늘도 좋은 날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귀히 여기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 하는데 노력하게 하소서. 상대에게만 기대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는 교만함을 버리게 하소서. 내가 언제나 상대방보다 판단이 옳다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소서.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존중하게 하시고 동등하게 대하게 하소서.
주님이 늘 그러하셨던 것처럼 겸손의 자리에 가게 하소서. 사람을 대할 때 이기려는 마음을 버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언제나 우리로 겸손하게 할 줄 믿습니다. 잘난 척하는 자리, 아는 척하는 자리에서 내려와 정직하게 하소서. 사람을 적이 아니라 동료로 생각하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소서. 오늘도 예수님 편에 서서 예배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